어, 안녕하십니까. 한 주 동안 잘 계셨습니까? 파크투데이 아나운서 전성환입니다. 네, 오늘은 다년간 오랫동안 스노우보딩을 해오신 김 선생님, 다 아실 겁니다. 김 선생님. 김 선생님을 모시고 오늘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럼 먼, 아, 예.
안녕하십니까. 김선생입니다.
아, 예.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만나 뵈서 영광입니다. 아, 예, 소문만 쭉 듣다가 아, 실제로 보니까는 어, 진짜 되게 영광입니다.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아, 예, 예.
아, 참, 저도 영광입니다.
그러면 먼저 간추린 금주 소식을 간단하게 전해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어, 먼저 유니버시아드 대회가 개최됐는데 결과가 어, 아쉽게도 한진배 선수, 윤정민 선수는 결승 좌절, 그리고 박성진 선수가 결승에 진출해서 육 위를 하는 선전을 했습니다. 육 위, 육 위가, 육 위면 대단한 국제무대에 대단한 거죠. 그죠?
근데 그 파이프에서 오 위가 이 짱깨이가 했다는 거예요.
아, 중국 훨씬 늦게 들어온다는데 말이죠.
짱,
이게 역시 강합니다.
아, 중국 무서운 라인이에요.
중국 선수들.
예. 그리고 오늘은 또 저기 어, 호준이가 저기 아시안 게임에 동계 아시안 게임에 출전하는 그런 라인입니다. 오늘 한번 경기 꼭 봐주시고요.
오늘 방송하는 날인데 어디서 하는지는 저희도 모릅니다.
예.
알아서 찾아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어. 그리고 또 용평에서 큰 축제가 있지 않습니까? 예.
아, 크죠?
예.
어, 엄청 커요.
인터스키 이렇게 아, 예.
예.
이런 소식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저기 인터스키에 대해서 잠깐 김 선생님 말씀을 좀 이 시청자분들이 생소하니까 인터스키 대회가 뭔가 그런 걸 좀 잠깐 설명해 주시죠.
일단 저도 처음 들어요. 인터스키. 아주 이, 이 인터스키가 이게 보니까 스키만 있는 게 아니라 보드도 있고 뭐 유러피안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아, 보드.
뭐 얼마 전에 예, 안 그래도 친구한테 전화가 왔는데 티엘을 때리라고 이 녀석이 뭐 자기 친구들 가니까 뭐 잘해주라고 이런 얘기는 있긴 있었는데 지들끼리 가르쳐주고 뭐 이렇게 하는 뭐 우리랑은 전혀 상관없는 나, 말은 통하는데 별로 이렇게 뭐 근데 뭐 이게 안 좋아요.
유럽 쪽, 예. 음. 아, 예. 음, 예. 아, 그런, 우리 가르쳐주고 싶어도 말이 안 통하는 이런, 이런 라인인가요? 예. 어, 예.
아무튼 이 친구들이 다리도 길고 이래서 우리랑은 이게 틀린 것 같아요.
예. 음. 아, 라인이 다른 라인이네요.
예, 아주 틀린 라인의 어떤
예. 그러면 조금 이따가는 또 이 만날 친구 만나볼 수 있는 이런 시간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예, 예, 예.
아, 그런가요? 아.
그, 이 통신원은 전화 연결이 될 것 같아요.
음, 어, 전에 듣기로는 좀 귀하게 자란 외동 아들이, 아, 외동 라인이군요.
이 친구. 외동, 아, 외동 라인, 아주 심각한 라인이에요.
예. 예. 외동 라인 불러보겠습니다.
자, 자, 신호 가고 있어요, 지금.
예.
여보세요? 아, 거기 베어스의 왕자 심석환 프로님 아니십니까? 아, 네, 그쪽 소식이 궁금해서 전화드렸습니다. 예, 그쪽 소식을 지금부터 일 분 동안 전해주십시오.
형 마이크.
아, 예. 여기 지금 베어스타운 파크, 싱크마스터 파크는요. 일단 어제 밤사이에 약 한 삼 센티미터가량 눈이 내렸고요.
아유, 굉장히
삼십 세.
네, 그 다음에 설질은 굉장히 좋습니다.
삼 센티미터.
그리고 날씨도 어, 뭐 바람 살짝 불고 어, 한 영상 한 이, 삼 도 정도 되는 따뜻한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주 외동 라인 다 깔끔하게 그냥 다, 예, 해주는군요.
예.
그러면은 또, 예.
그쪽이 싱크마스터 파크가 되면서 그래도, 그래도 파크가 하나 더 늘었다는 게 굉장히 이 저희 입장으로서는 유저들의 입장에서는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어, 예.
좋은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예. 아주 반가운 소식이고.
예.
그러면 이제 또 우리가 또 국제적인 이런, 이런 지금 국제화 시대에서 또 해외를 연결 안 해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예, 예.
아, 해외, 뭐, 아까 나가 있나요?
예, 예. 그러면 해외에 있는 제이피통신, 제이피, 여기도 외동 라인이죠.
어, 제이피 통신.
제이피통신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제이피 통신. 어디, 어딨죠?
제이피통신 나와주세요.
네네, 여기는 사우스 사파리에 나와 있는 제이피통신원입니다. 아, 여기는 지금 극한 날씨로 인하여 사람들이 별로 없는데요. 어, 저기 현지 European이 나타났습니다. 인터뷰 한번 하겠습니다.
응.
어, Hi.
아, 아, bonjour. 어. Est-ce que de France?
어, 예. 여기 왜 오셨죠?
아, 테리에, 아, 헤이키 소사. 어, buongiorno.
아, 여기 골프 치러 오셨답니다. 지금 여기 골프. 언제 내려가시나요?
아, 어, five forty, seven twenty, 세루 하고 내려가, 두주.
예, 방금 내려간답니다. 이제 곧 내려간다는데 이제 내려가는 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어,
European의 멋진 라이더 한번 내려가는 솜씨 보시죠.
끝인사 하면 된다, 끝인사.
네, 지금 정상에서 바로 내려와 지금 현지 베이스에서 지금 현재 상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아! 아까 그, 아까 만났던 European rider입니다. 인터뷰 한번 하겠습니다. 어, 또 보시네.
아, 아, buongiorno.
Hi, bonjour. 어, feel so good, you, you know?
어, merci beaucoup.
어, merci beaucoup, 예.
Merci, merci beaucoup, no.
기분 어떠세요?
아, 지금, 아,